허리 근육을 강화시키고 골반의 기울어진 것 또는 틀어진 것을 수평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이에요. 자, 이 정도 상태까지 내려오셨으면 내려온 상태에서 한 발 들기, 한 발 오른발 살짝 들어보세요. 네, 이때 한쪽 다리를 들었을 때 중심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틀어진 쪽 근육이 있다면 이렇게 기울어지거든요. 자, 반대쪽 다리 올려보시고 이때 골반이 한쪽으로 밀리거나 내려오지 않도록 유지하시는 것이 핵심이고요. 그 다음에 골반 양쪽에 있는 좌우 심부 근육 다 사용되는 운동이고요. 허리를 건강하게 하고 골반 안정화시키는데 굉장히 탁월합니다. 천천히 엉덩이 아래쪽부터 순서대로, 그렇죠. 올릴 때 척추는 옆에서 봤을 때 일자로 쭉 유지가 돼야 돼요. 중요한 거는 엉덩이를 힘을 꽉 줘서 가운데로 힘을 모으셔야 좀 더 이것이 쉽다 라면은 오른쪽 왼쪽 다리를 그대로 올려보실게요. 엉덩이 더 올리고, 그렇죠. 이렇게 유지하시는데 흔들리면은 골반 틀어 어느 쪽이 더 힘드세요? <laughs> 오른쪽 골반이 틀어지신 겁니다. 고관절에서부터 무릎까지 연결되어 있는 외측에 있는 근육입니다. 이 근육은 사실 근육이라고 하기보다는 얇은 막같이 아주 얇게 이렇게 덮여져 있어서 이런 폼 롤러로 마사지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자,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식으로 쭉 내려오고 다시. 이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너무 아파하세요. 시큰시큰하고 정말 아파서 견딜 수 없어 하시는데, 아, 이게 이완되면서 이렇게 시원하고 좋아지는구나 한번 경험해 보세요. 허리가 아플 때 제일 중요한 건 다리 뒤쪽에 근육이 수축하면서 생기는 통증이에요. 따라서 쭉 엎드릴 때 엉덩이를 뒤로 완전히 빼고 허리 근육을 사용해서 엎드리는 게 아니라, 숙이는 게 아니라 다리와 고관절의 근육을 사용해서 완전히 숙여 볼게요. 이때 무릎이 펴 있는 상태로 유지를 하셔야 돼요. 척추는 편 상태에서 바닥에 손을 완전히 닿아주세요. 그러면 뒤꿈치에서부터 무릎 뒤쪽, 엉덩이, 허리까지 근육이 완전히 이완됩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조금 기어갈 때 뒤꿈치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하시고 흉추를 완전히 눌러주세요. 두 어깨 사이가 완전히 들어갈 수 있게. 굉장히 시원하거든요. 오래 앉아 계신 분들은 꼭 하십시오. 다시 천천히 되돌아오시고 천천히 일어나시고.